강무성입니다. 네, 오늘 인터뷰 주인공은요? 잘생겼습니다. 또 축구도 엄청 잘하는데요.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손흥민 선수 오늘 모셨습니다. 와우 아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네. 안녕하세요. 손흥민입니다. 네. 잘생겼어요. 아니요. 처음 듣는 소리예요. 아, 모르게 겸손해요. 겸손한 척 해봤습니다. <웃음> <웃음> 저는 직접 보니까 좀 어떤 것 같아요? 네. 뭐 잘생기신 것 같아요. 뭘이지 못해서 대답을 <laughs> 하세요. 아 질문하시니까 마지막 때 대답해드릴 거죠. <laughs> 지금 사실 대한민국이 온통 손흥민 열풍이거든요. 좀 실감하세요? 아직 이런 뭐 길거리에서나 뭐 이런 걸로는 아직 음. 잘못 느끼고 있어요. 어 명동이나 이런 데 한번 주말에 한번 나가보세요. <laughs> 독일에서도 이렇게 막 돌아다니기 어려우니까 인터넷을 많이 또 보실 텐데 하루에 손흥민이라고 하는 걸 검색을 몇 번이나 해봐요? 그래도 한 평균 한열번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. 하루에요? 네. 어, 운동 시간도 부족할 텐데. <laughs> 자기 기사 새로 올라온 게 있나 확인하고 안 올라왔다면 다시 바로 끄죠. 아 그래 안올라온 거예요. <laughs> 네, 안 올라오면 끄죠. <laughs> 손흥민 선수에게 안 좋은 기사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 썼던 기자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러나요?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. 근데 아까 저 인터뷰하기 전에 그 최모 기자에 대해서 막 얘기하길래, 네, 그래서 물어봤습니다. <laughs> 아 갑자기 또땀날 뻔했어요 지금. <laughs> 아. 제가 독일에 있을 때요. 독일 현지 방송하고 인터뷰한 거 같거든요. 아, 깜짝 놀랐습니다. 아니 독일 말을 왜 이렇게 잘 하세요? 거기에 방송 처음에 나갔을 때는 솔직 히좀 많이 긴장하고 그랬는데 질문도 쉽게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좀 하는데는 별 문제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인터뷰하는 걸 봤더니 중간 중간에 이렇게 뭐 이런 걸 상당히 많이 하데 이거 왜 하는 거예요? 좀 있어 보이게. 아, 아 그래요? 있어 보이진 않았어요. 그냥 좀 아, 그래요? <laughs> 이렇게 언어에 대해서 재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걸 가다 보니까 어린 나이에 또 이제 선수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. 저도 모르게 그냥 쑥 늘은 것 같아요. 저 같은 사람들은 가면 그러면 금방 안 늘나요? 네. <laughs> 아, 진짜 우리 끝나면 싸워요. <laughs> 네. 저기 화장실 앞에서 기다리겠습니다. 현지 적응과 관련해서 어떤 게 제일 힘들었어요? 진짜 힘들어요. 왜냐하면 운동 끝나고 오면 집에 아무도 없지. 또 운동 끝나면 밥도 해 먹어야 되지. 또 설거지해야 되지. 저도 시간 많은데요. 제가 가면 설거지, 빨래, 저 요리도 잘해요. 아 근데 믿음이 안 가요 <laughs> 그렇게 독일 생활이 좀뭐 외롭기도 하고 많이 힘들기도 했었는데 포기하지 않고 계속 달려갈 수 있는 힘은 뭐예요? 정말 힘든 시간이었어요 저한테는 진짜 저는 가서 영어도 못하고 독일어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수들이 이제 처음에는 막 따돌림도 하고 볼도 패스도 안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스스로 더 오기가 생긴 것 같아요 너네보다 진짜 잘해서 여기에 진짜 프로에 꼭 계약한다 이 생각하고 진짜 매일 축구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했던 그 축구 그 축구는 도대체 손흥민 선수이게 뭐예요? 그냥 즐거운 것 같아요 그냥 저한테는 공만 있으면 요뭘 그냥 하루 종일 저할수 있을 것 같아요 걷기 시작해서 부터 음. 공을 그렇게 찼대요 우유도 안 먹고 계속 공만 차고? <laughs> 우유는 먹었겠죠 <laughs> 유럽 선수들하고 직접 부탁 쳐보니까 그 친구들이 세긴 세요 1년, 2년 찼 때는 내가 진짜 여기 살아날 수 있을까 아, 그 정도였어요? 올 시즌에는 조금 그래도 조금 제가 웨이트 태용을 조금 많이 와,랑 같이 훈련을 하는데, 이 선수들하고 이제 조금씩 이렇게 부딪혀보면, 해볼만한데, 해볼만한데, 이런 느낌은 조금 받기는 해요. 아직까지 많이 부족하죠. 아직 저는 여기서 또 근육이 더 붙을 수 있기 때문에. 아니, 거기서 근육 더 붙으면 어떡해. 제가 아까 사실 옷크라이을때 살짝 좀 봤거든요. 살짝이 아닌 것 같은데요. <laughs> <laughs> 어, 훌륭하시던데. <laughs> 아니요 저, 어, 저도 솔직히 좀 훌륭하다고 생각해요. <laughs> 살아남을 수 있을까? 이런 고민까지 했는데 확 올라올 수 있었던 힘은 뭘까요? 시즌 시작하기 전에 프리 시즌을 하잖아요 그렇죠. 데뷔 시즌이랑 응. 2년 시즌 때 프리 시즌 때 골을 엄청 많이 넣었어요 맞아요 기억나요 9골 18골 넣었어요 프리 시즌에만 프리날두라는 별명도 있었어요 프리두 네. 프리 <laughs> 시즌에만 호날두라고 <laughs> 제가 올 시즌 프리 시즌 때 골이 너무 안 들어가는 거예요 너무 안 들어가서 스트레스 받을 정도로 아. 근데 감독님은 저한테 와서 너가 올 시즌에 8골 이상은 분명히 넣는다 감독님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그냥 하시는 말씀이겠지 이렇게 들었거든요. 근데 감독님이 저 제가 올 시즌에 게임을 못하던 잘하던 경기를 계속 뛰켜 주셨어요. 근데 이제 감독님이 이렇게 신뢰하고 믿음을 하는 건 내가 그런 믿어줄 수 있게끔 뭔가 보여줬기 때문에 믿어주는 거잖아요. 저희 저는 뭐 거의 운동 끝나면 뭐한3 0분4 0분 남아서 막뭐 슈팅 훈련도 하고 드리블 훈련도 하고. 나만 사면 이제 코치랑 감독들이 막 기겁을 해요 좀 들어가라고 막 다칠까봐 무섭다고 아 그게 감독님하고 코치들이 있으니까 보이기 위한 훈련이었군요 보여주려고 어우 아, 시눈치 <laughs> 빠르시네요 <laughs> 포인트를 잡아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뭐 슈팅을 연습을 많이 했다든지 아니면 슈팅도 이런 훈련을 많이 했다든지 이런 거 한두 개 정도 없을까요? 있죠 솔직히 있죠 비밀이에요 에이, 비밀이에요 아, 안 돼요 아, 이래요 저랑 나중에 아카데미 하나 찾으셔야죠 <laughs> E.A. Sports. It's in the game.